신앙에 더 발전되기 원한다. 더 신앙을 더욱더 내가 자라기를 원한다 하면 첫 번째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어떠한 맹세 또는 결단, 그렇죠? 단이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이게 없이는 절대 아무것도 못해요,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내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는 게 그거예요. 정말 여러분들은 신앙에 내가 자라기를 원하는가, 내가 발전 있기를 원하는가, 이것부터 질문하셔야 돼. 이 질문에 여러분들이 아니다, 나는 내가 그렇게 나는 발전하고 싶은 마음이 그렇게 없다. 여러분들 절대로 그러면 여러분 신앙 안 자라. 신앙이 안 자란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하나님과 동행을 못한다는 거고, 하나님의 역사를 내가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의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내가 내가 감격스럽게 받지도 못한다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도 물어볼게요. 진짜 솔직하게 대답을 해요. 솔직하게. 나는 신앙에 정말 나는 발전이 있기를 원한다. 손 들어보세요. 진짜 진, 이제 진짜면 신앙에 내가 정말 발전이 있기를 원하면 이제 여러분들은 어떠한 결단을 해야 된다는 거. 어떤 결단? 무슨 결단이라고 했어요, 내가? 이 결단이 내 목숨 걸고, 내 목숨 걸어야 되는 거야, 신앙에. 자, 내가 물어볼게요. 신앙에 목숨 거는 게 합당해요, 안 해요? 합당해요. 그럼 물어볼게요, 또. 그러면 목숨 걸고 있나요? 예? 근데 왜 합당한데 왜 말은 그런데 왜 안 걸어? 그게 모순이라는 거야, 그게. 근데 진짜 진짜 믿음 있는 사람은요, 목숨 걸어요. 왜 걸까요, 이 사람들은? 목숨을 왜 걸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이 사랑의 표현이 뭐냐면 여러분들 이상하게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고 싶어. 이상하게 하나님 더 알고 싶어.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면 너무 좋아. 여러분들 요즘에 넷플릭스에서 영화가 많이 나왔어. 연말이라서. 경성 스, 어, 어, 스케 뭐? 스크래처인가 그래요. 경성 스크래처인가? 스캔들이 아니야. <laughs> 경성 스크래처인가 그거고, 또 어, 문 레벨인가 나왔지. 리벨, 영어로는 Rebel. 그 그거 나왔고, 그리고 또 아 요즘에 정말 잘 소년시대.
못 봤어? 어, 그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볼만하더라고. 우리 이제 천구백 우리 학교 다닐 때 시대의 그 내용이에요. 매일 얻어 터지는 거야. 매일 <laughs> 얻어 터져, 매일. 그때 당시에 나는 중학교 일 학년 때 가가지고 모르지만 그때 당시에 그렇게 터졌나 봐. 매일 터져 그냥. 어, 근데 요즘에 많이 나왔어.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 희한하게 뭐 나도 영화를 보지만 영화 보고 나서의 영화 보면 아 이거 재밌다 이런 느낌은 있잖아, 그렇죠? 아, 재밌다, 괜찮다. 그런데 나는 그 느낌과 내가 책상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정리하면서 읽으면서 갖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내가 한번 하나 내가 자리에 앉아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분석하면서 내가 정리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기도하면서 같이 하잖아. 그러면 쉽게 두 시간 후딱 가. 내가 앉아있는 시간은 꼭 느낌에 한 이십 분 정도 앉아 있었던 것 같은데 두 시간이 훌딱 가. 근데 내가 왜 두 시간을 아냐면 한 시간 반 정도 두 시간 앉아 있으면요, 저는 일어나지를 못해요. 왜 그러냐면 허리하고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아파가지고 너무 통증이 심해. 요즘엔 더 심해. 그래가지고 일어나지를 못해. 그래서 내가 알아. 그래서 시간 보면은 아, 두 시간 지났구나. 그래서 이제 간신히 또 몸을 피려고 일어나면 너무 아파. 지금 사실 오늘도 이제 허리가 굉장히 아프거든. 근데 허리 아프지 아픈데도 아픈 감을 못 느끼고 하나님을 알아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이 너무 즐거운 시간이지. 근데 여러분들이 이 신앙의 발전이 있으려면 내일 이제 내가 설교할 걸 간단하게 좀 얘기할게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잖아요. 절대 발전이 있을 수가 없어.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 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요. 뭐 예수님께서 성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고요. 그리고 또 우리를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요. 그리고 그 고난까지 그 겪으시면서 정말 그 자기의 목숨을 내주셨고요. 뭐 부활 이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고요. 이제 하나님 우편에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요, 그거는요, 그냥 내용만 아는 거예요.
진짜로 여러분이 알려면 그 깊이를 들어가야 돼요. 뭐든지 삼위일체의 깊이와 성육신의 깊이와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육신의 깊이와 또한 그 사랑의 깊이와 그 고통의 깊이와 이런 것들을 알아야 돼. 근데 그거를 내가 연구하고 보지 않으면 몰라. 그냥 우리는 내용만 겉으로 핥고 그냥 지나가 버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내가 신앙의 발전이 있으려면 그런 거에 내 목숨을 걸어야 돼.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데 깊이 있게 알려고 하는데 목숨을 걸어야 돼. 그렇게 깊이 있게 알면 알수록 여러분들이 희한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더 마음이 크게 갖게 되고 더욱더 마음이 쓰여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그래서 안다고 하지만 사실 우리가 아는 건 너무 희박한 거예요. 너무 하나님에 대해서 그냥 겉핥기로만 알고 있는 것뿐이고, 정말 여러분들이, 내가 물어볼게요. 내가 그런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내가 정말 깊이 파고들면서 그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내가 내가 내 마음속에 깊이 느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거를 탐구하고 내가 정말 묵상하고 내가 정말 책을 읽으면서 공부하면서 나는 그렇게 한다. 손 들어보세요. 그렇게 하고 있다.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거 아니면 여러분들은 신앙의 발전이 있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신앙에 왜 발전이 없, 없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목숨 걸고 열심히 하라, 하라 그랬잖아요. 이 열심히 첫 번째로 이 열심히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일에 열심을 해야 돼요. 이게 첫 번째예요. 첫 번째. 그래서 예, 내일, 내일 내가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일곱 가지를 얘기할 거예요. 일곱 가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깊이를 알지 못하면 내가 발전이 없어요. 절대 발전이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뭘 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야 된다. 어떻게? 깊이 있게. 예수님의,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고통을 어느 정도 아실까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고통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마음, 마음을 어느 정도 내가 그 고통에 대해서 말할 수 있을까요? 하물며 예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신 것과 사랑에 대해서 내가 얼마만큼 얘기할 수 있을까요? 얼마만큼 깊이 얘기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이 그걸 못하면 안 돼요. 그걸 못하면 여러분들은 절대 하나님의 신앙의 발전이 있을 수가 없어요. 겉으로만 아는 게 아니라. 근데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죠. 괜히 우리는 이상하게 하나님에 대한 감정을 내가 나누지를 못해. 거기까지 들어가지를 못해. 그러니까 묵상을 하더라도 내용 파악에 끝나버리고 내 마음의 감정으로 그 말씀 안에까지 예수님의 감정을 내가 들어가서 찾아내지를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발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고 싶은데 열심히 안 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왜 거기까지 못 들어가니까 열심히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진짜 거기까지 들어가야 열심히 나오게 돼 있어요. 거기까지 들어가야. 왜, 왜 그냥 거기까지 들어가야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게 되고 그리스도의 감정을 알게 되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긍휼이 어떤지를 알게 되니까 그걸 내 마음속에서 내가 느껴지니까 더욱더 주님의 사랑에 내가 더욱더 갈구하게 되고 내가 더 주님 앞에 열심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내가 물어볼게요. 그렇게까지 여러분들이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렇게까지 들어가서 정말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긍휼에 대한 마음과 사랑에 대한 마음과 내가 그걸 정말 느끼고 싶어서 같이 들어가서 정말 그 안에서 파고 정말 그 안에 깊이까지 내가 들어가서 알고 싶은 알고 싶으세요? 자, 문제가 이거야. 알고 싶은 것과 진짜 하는 것과는 또 달라. 그렇죠? 알고 싶기 알고 싶다라고만 하면 끝나면 거기서 끝나면 뭐가 상관이 똑같아. 여러분이 맛있는 음식을 놓고 아 저거 먹고 싶다 하고 끝나. 먹지도 않아 진짜. 진짜 먹어야 돼. 그래서 씨름을 해야 돼. 저기 뭐야 어, 어 누구지? 야곱이 얍복강에서 여호와 하나님과 씨름했듯이 씨름해야 돼. 성경 말씀을 놓고. 내가 물어볼게요 지금. 나는 정말 씨름해서라도 그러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고 싶다. 손 들어보세요. 이게 있어야 돼요. 이거